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와우넷 채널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제공하도록 우리 모두 노력할 거예요. 구독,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와우넷 홈페이지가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컴퓨터와 모바일 둘 다 이용하기 쉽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으니 많이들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요즘 투자자들에게서 듣는 질문들 중에서 가장 빈도수가 많은 것 몇 가지만 좀 추려보죠. 첫 번째는 어떤 때는 기술주가 일제히 상승을 하고 어떨 때는 가치주가 상승을 합니다. 이건 마치 철새들의 움직임처럼 매우 규칙적이에요. 우리나라에서도 똑같은 현상을 목도할 수 있습니다. 이 무슨 원칙이 있는 것 같은데 이들의 움직임에 관여된 에너지가 뭐고 또 그걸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두 번째 질문은요. 매년 코스닥이 연초에 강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코스닥이 더 강하지 않고 코스피가 더 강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세 번째 질문은 신종 바이러스의 변이로 인해서 위기감이 더 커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약 개발 업체들은 작년 9월 이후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상대적 약세를 보이는 이유 뭘까요? 네 번째 질문은 최근 수년간 빅테크에 대한 기대가 유독 컸었지 않습니까? 근데 신약 개발사보단 낫지만 역시 지난해 9월 이후 거의 정체 상태입니다. 이들의 전성시대는 이제 모두 끝난 걸까요? 자, 오늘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네 가지 질문을 한 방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고객들을 위해 제공하는 모델 포트폴리오 이야기를 좀 먼저 드리죠. 저는 네이버 카카오를 작년 바이러스 위기가 막 최고조에 달했을 때 편입을 했어요. 그러다가 지난해 9월 전후로 이들을 일단 편출시켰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동차, 전기전자 그리고 화학주를 주력으로 바꿨죠. 지난 12월 23일에는 자동차와 전기전자를 그대로 두고 추가로 네이버 카카오를 다시 재편입을 했습니다. 비교적 리딩이 잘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저는 운이 좋았던가요? 아니면 뭔가를 기준으로 포트폴리오에 매우 정교한 변화를 줄 수 있었다면 그 이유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오로지 금리 하나만 가지고도 매우 훌륭한 전략을 세울 수 있거든요. 혹시 지난 9월, 작년 9월 24일 스페셜 리포트의 제목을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쓸데없는 예언 집어치우고 과학적으로 시장을 보자 였습니다. 이 성장주냐 가치주냐를 두고 고민할 것이 없어요. 이들의 우세 열세를 오로지 금리 하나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또 금리가 오르기 시작했었으니까 이제 성장주 비중은 좀 줄이고 차화전으로 갈아타야 된다라는 당부도 그날 드렸어요. 실제로 그날 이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차화전이 강세를 보이기 시작했을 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아마존, 페이스북은 9월 고점을 아직까지도 넘지 못했어요. 인터넷에 무료로 공개되어 있는 샤프슈터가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에 모두 다 읽고 계시죠? 투자 이야기 75번째 저공의 원숭이들 편에서 돈의 시간 가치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은행에서 돈 빌리시면 이자를 줘야 되잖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현재 돈의 가치와 어떤 특정 시점의 미래 돈의 가치는 이게 다른 겁니다. 미래와 현재 가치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공식이 적용되는데요. 현재 가치 곱하기 가로 열고 1 더하기 금리 그리고 가로 닫고 n승, n제곱, 요게 미래의 가치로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n은 연차를 말해요. 좀 더 쉽게 예를 들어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1억 원이 지금 현재 연리가 10%라고 가정해보죠. 1년 뒤에는 이게 얼마가 됩니까? 1억 원 곱하기 10%니까 1 더하기 0.1이니까 1.1이 되겠죠. 1.1에 1년이니까 n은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억 1천만 원이 됩니다. 그럼 2년 후에는 얼마가 될까요? 똑같은 방식으로 1억 원 곱하기 1.1의 제곱 하게 되면 1억 2,100만 원이 됩니다. 이 말은 금리가 10%일 때 현재 1억 원의 가치가 2년 후에는 1억 2,100만 원과 이 동등한 가치라고 보는 겁니다. 요거 반대로도 계산이 가능하죠. 1년 후에 1억 원이 되려면 현재 얼마와 동등하겠습니까? 요건 반대로 나눠주면 되죠. 1억 원 나누기 1.1 하면 9,090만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연리 10%의 세상에서는 현재 9,090만 원의 가치가 1년 후에 1억 원의 가치와 동등해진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으로 돌아가서 제가 작년 초에 바이러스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왜 그만한 종목 중에서 하필이면 네이버 카카오를 가장 먼저 모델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시 연준에서는 보기 드문 부양책을 쏟아 부었어요. 이게 속도가 어찌나 빨랐던지 금융위기 때보다도 월등했고 또 크고 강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돈을 국채를 마구마구 매수했어요. 국채를 매수하면 국채 가격은 오르겠죠. 금리는 당연히 떨어지게 됩니다. 금리가 떨어지는 환경에서는 이 플랫폼 기업이나 제약바이오와 같은 업종 혹은 성장주에 속하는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는 조금 아까 보셨던 화폐 시간 가치 때문입니다. 이 화폐 시간 가치가 적정 주가에 작지 않은 커다란 변화를 주게 되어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현대차에서 자동차를 만들죠. 현대차 공장이 몇 개 있는데 전체 공장에서 한 분기에 뽑아낼 수 있는 차량의 양, 판매량, 뭐 이런 것들은 대부분 상수로 나와요. 확고하게 수치로 계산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경비 제하고 세금 내고 뭐 순이익이 얼마 날 것이다. 이것도 거의 딱 부러지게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이익이라는 것이 현재 시점에서 이익이에요. 요번 분기에 실현될 이익들입니다. 그럼 제약바이오는요? 지금 당장 이익으로 보장되지 않은 경우가 정말 많아요. 심지어 창사 이후 영업이익이 한 차례도 플러스를 기록하지 못한 회사들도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가격은 존재하죠. 왜 그럴 것 같습니까? 파이프라인이라는 용어 많이 들어보셨죠? 제약바이오 종목들은 연구 개발 중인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미래 특정 시점에 이익을 가져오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연구 개발을 하다 보면 시간 계획이 다 나오죠. 뭐 pre-임상 마치고 시리즈 A를 통해서 자본 조달하고 그렇게 남으로부터 받은 돈 가지고 임상실험 1상, 2상 마치고 라이센스 아웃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웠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때 기술료로 1,000억 원 정도를 받을 것 같아요. 그럼 그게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 5년 후에 들어올 예정이라면요. 현재 금리가 1%라고 하죠. 그러면 1,000억 원 나누기 1.01의 5제곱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제약사는 미래에 들어올 5년 뒤에 들어올 1,000억 원에 대해서 대략 지금 현재는 951억 원 정도의 가치를 부여받게 되고 그 가치에 따라서 현재 주가가 결정되는 겁니다. 지금은 이익이 없어도요. 그런데 금리가 갑자기 10%로 올랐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물론 실전에서는 요구 수익률로 할인을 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뭐 그냥 금리라고 해보죠. 이때 회사에서 현재 가치는 1,000억 원 나누기 1.1의 5제곱으로 계산이 되겠죠. 그러면 고작 621억 원의 가치로 뚝 떨어집니다. 자산 가치의 추락에 당연히 적정 주가도 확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요런 점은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들을 흔히 뭐라고 얘기를 해요? 플랫폼 기업이라고 하는데 플랫폼이라고 하는 건 엄청난 고객 수를 가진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뭔가 새로운 서비스가 론칭되면 그때부터 요만큼 매출이 추가로 생성되는 구조예요. 하지만 그 네트워크에 장차 뭐가 올라올지 모두 모릅니다. 핀테크가 올라올지 어떤 게임이 올라올지 누구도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현대차 같은 회사는 어떻다고요? 이익이 매우 근거리에 있어요. 이번 분기에 확고하게 드러나는 이익입니다. 하지만 제약바이오 업종이나 혹은 네이버 같은 플랫폼에 속하는 성장주들은요, 이익이 근거리부터 원거리까지 아주 다양하게 존재한다는 점이 달라요. 바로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현재 실현 가능한 이익 구조를 가진 기업이냐, 혹은 미래에 생길 수도 있는 이익에 좀 더 많은 무게가 실린 종목이냐, 요 차이 말입니다.
이 제약사의 파이프라인은 길게는 5년에서 10년에 걸쳐서 개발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앞서 제가 N은 제곱근이라고 말씀드렸죠. 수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강하게 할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같은 제약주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가지고 계신 제약주 한번 보세요. 작년 9월 주변에서 고점 만들고 아직도 주가가 회복되지 못한 종목군들도 있어요. 하지만 똑같은 제약주인데 그만큼 회복이 된 종목도 있습니다. 이들 차이에 어떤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전체 매출에서 신약 개발보다는 CMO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익 실현의 시기가 현재에 조금 더 가까운 종목군들, SK케미칼이나 혹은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종목들은 현대차처럼 할인 절차가 그다지 필요가 없지요. 이익이 가깝게 있으니까. 그런데 같은 제약주라도 이렇게 되면 금리에 덜 민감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반면에 제넥신 같은 회사들은요, 이익이 상당히 먼 미래에 배치되어 있죠. 다 2상, 3상 이런 거니까 멀리 배치되어 있어요. 당연히 더욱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잘 보시면 지난해 9월에 만들어졌던 고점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작년 9월에는 어땠어요? 미국의 국채금리가 지난해 8월 저점 대비 지금은 2배까지 올라와 있는 수준입니다. 금리에 의해서 이 친구들은 지금까지 고점을 못 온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지난해 9월 고점 주변에서 네이버 카카오를 고객들을 위해 제공하는 모델 포트폴리오로부터 편출시켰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차화전으로 교체를 시도했다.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럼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당시 조 바이든과 트럼프가 경합을 벌이고 있을 때였죠. 과거 스페셜 리포트를 보신다면 바이든 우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말씀을 자주 드렸었고 저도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바이든은 민주계열 인사고 재정 투자를 강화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시장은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duration이 큰 자산을 모델 포트폴리오로부터 좀 솎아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물론 9월 말에 이 방송을 통해서도 차화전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좀 꾸며야 된다, 교체해야 된다는 말씀을 제가 분명하게 드렸던 거고요. 실제로 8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미국 국채 10년물 기준으로 0.5%에 불과했어요. 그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는 그때부터 곰실곰실 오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 duration이 가장 긴 업종 중에서 하나인 신약 개발주들은요, 매우 특별한 호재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바이러스의 변이 소식에도 큰 힘을 내지 못하고 꿈을 대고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건 우리나라뿐만의 이야기는 아니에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성장주들도 딱 이 시기부터 기운이 빠지기 시작했다는 것, 결코 우연이 아니란 말이죠.
같은 원리로 올해 1월 여느 때 같으면 코스닥이 먼저 강세를 보였어야 했었잖아요. 뭐 매년 그래왔습니다. 그런데 올해는요, 유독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약세였던 이유도 아주 간단하게 설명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1월 전후로 세계적으로 금리가 속등합니다. 대통령이 조 바이든으로 확정되고 나서 더 큰 부양책이 쏟아져 나오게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시장에서 하기 시작했잖아요. 기대 물가가 2%로 훌쩍 넘고, 그러면서 시장 금리는 아시다시피 1.18%까지 속등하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연준 의원들 중에서 조기 테이퍼링의 필요성까지 들먹이기 시작했으니까 당연히 코스닥이 거래소보다 빨리 오를 수가 없었던 겁니다. 원칙이 있었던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12월 23일에 성장주들을 일부러 다시 편입하게 됐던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요, 금리에 대해서 가장 명확하고 확고한 발언을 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박이사? <laughs> 아니죠. 오직 한 사람뿐입니다. 제롬 파월이죠. 저는 당연히 제롬 파월의 발언을 늘 주시합니다. 너무 중요하니까요. 그는 지난해 12월 셋째 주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최대 고용 및 물가 안정 목표를 향한 상당한 추가 진전이 이루어질 때까지 최소한 현재 규모의 자산 매입을 유지할 것이다 라고 말이죠. 이건 명백하게 자산 매입 정책의 장기화를 시사한 것으로 저는 해석을 했어요. 당연히 그렇게 해석을 했으면 즉각 성장주를 편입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뭐 물론 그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도 늘 금리가 그쪽으로 가진 않아요. 이상하게도 파월의 발언이 오르는 금리를 멈추게 하지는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파월은 올해 1월 중순에 다시 한번 강하게 등장합니다. 프린스턴 대학이 주최했던 웹 심포지엄에서 금리 인상이 조만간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연준의 채권 매입 규모 역시 빠른 시기에 감소시키진 않을 것이다. 미국 경제가 연준의 목표에 도달하려면 아직도 멀었고 연준의 과업이 제대로 끝날 때까지 이 초완화적인 기조를 변경할 이유가 없고 현재는 출구 전략을 논의하는 것조차 적절한 시기가 아니다라고 재차 강조합니다. 물론 그날 전후로 금리 상승은 다시 주춤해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날 이후로 미국의 성장주들이나 혹은 우리네 네이버 카카오 같은 성장주들도 각도를 세우며 약진하기 시작한 것도 딱 그날 전후부터였습니다. 이제 모든 의문이 풀리셨죠? 투자자들은요, 생각은 그래요. 늘 바닥에서 사고 꼭지에서 팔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렇게 못해요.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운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너무도 기본을 무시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금융에 대한 모든 원칙은 제가 무료로 공개하고 있는 아들 편지에 다 기록해놨습니다. 없는 게 없어요. 그런데 이 누군가 한 사람의 평생을 쏟아부은 글인데 여러분들은 그 글을 읽는 것조차 귀찮아합니다. 그러면서 수익은 내고 싶어해요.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는 이익이 중장거리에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먼저 포트폴리오에서 걷어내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 기본적 상식만 여러분들이 미리 익히셨더라도 신약 개발주를 지난 9월 고점에서 지금까지 질질 물려 내려오는 일은 충분히 피할 수 있었을 겁니다. 주식은 평생 열리는 시장인데요. 뭐가 그렇게 급하세요? 저라면 무료로 공개된 글인데 거래를 잠시 접어두고라도 공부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성장주들의 가까운 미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금리에 대한 전망을 해드리고 마무리하죠. 현재 바이든 정부에서는 첫 번째 정책에 대한 시험 무대가 될 요 1조 9천억 달러의 추가 부양책을 의회에서 성공적으로 통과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시장에서는 쉽지 않다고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민주당원조차 중도에 속하는 의원들은 이 일부가 바이든의 부양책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어요. 하지만 민주당이라면 자넷 옐런이 충분히 설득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공화당이죠. 당연히 추가 부양책에 거의 전원 반대합니다. 특히나 국가 예산에 대한 결정은 국민이 납부한 세금을 집행하는 일과 직결된 부분이기 때문에 함부로 결정할 수 없어요. 상원 의원에서 60% 이상의 찬성을 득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예산 증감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바이든의 부양책이 더욱 성공하기 어렵다고 시장에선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틀려요. 다소의 증감은 있을지언정 통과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인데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죠. 같은 의회 예산위원회라고 하더라도 하원보다 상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특히 상원 예산위원장은 대법관들처럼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영구직입니다. 평생직이에요. 매우 강력한 권한마저 가지고 있거든요. 60%가 찬성해야만 예산이 결정되는데 상원 예산위원장의 이른바 조정권이 발동된다면 과반만 가지고도 1조 9천억 달러의 예산을 통과시킬 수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예산위원장이 누구냐, 누가 될 것이냐, 그리고 그의 성향은 어떠냐, 요걸 파악하면 되겠죠. 이번 조지아주 선거에서 민주당이 두 석을 모두 가져오면서 상원은 50대 50이 되었습니다만 부통령인 카멜라 해리스가 민주당원이기 때문에 민주당이 다수당의 권한을 갖습니다. 법상 다수당 내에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위원회에 있었던 사람이 상원의 예산위원장을 맡았다는 원칙에 의해서 버니 샌더스 의원이 예산위원장을 맡게 되었죠. 그의 정치적 성향은 다소 치우친 좌파 쪽에 속해 있습니다. 그의 생각은 2,000달러가 아니라 줄 수만 있다면 더 퍼주고 싶을 겁니다. 실제로 샌더스 위원장은 지난 주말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추가 부양책은 매우 시급한 사항이기 때문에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 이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조정권을 발동할 것이다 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식으로 억지로 통과시키는 것이 바람직스럽지는 않습니다. 통과시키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된다면 앞으로 공화당과의 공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이든은 부양책 규모를 다소 줄일 수 있다고 한 걸음 양보 의사를 비추었고요. 자넷 옐런 등은 공화당 중진들의 동의를 얻기 위해서 개별적 만남을 통해 설득을 시작했습니다. 참 부러운 일이죠. 충분히 조정권 발동을 통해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의 동의를 얻기 위해 노력하는 그들의 정치 풍토 말입니다. 아무튼 1조 9천억 달러 규모의 추가 부양책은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고요. 만약 제 생각대로 된다면 잠시나마 금리가 다시 오르는 모습이 연출될 수도 있습니다. 금리에 민감한 성장주들에게는 또다시 조정의 시기가 도래할 수도 있단 말이죠. 하지만 이미 제롬 파월이 긴축에 대해서는 당분간 생각하지도 않겠다고 단단히 못을 박아두었기 때문에 금리의 상승은 단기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향후 전개될 가능성이 높은 성장주의 조정도 단기에 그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